여왕이 여러분과 대화를 하면서 핸드백을 만지락거린다면 여러분은 이제 끝입니다. 여왕은 여행할 때 수혈 가능한 혈액을 가지고 다닙니다. 만약을 대비해서요. 여왕의 핸드백에 펜, 립스틱, 거울, 독서용 안경, 그리고 민트가 들어있지 않으면 누군가의 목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여왕입니다. 여러분은 왜 여왕이 어디를 가든 항상 핸드백을 가지고 다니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왕실 전기 작가 셀리 베델 스미스에 따르면 이 불가사의한 현상에 대한 실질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여왕의 핸드백 안에는 항상 펜, 립스틱, 거울, 독서용 안경, 그리고 민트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그것은 단순한 핸드백이 아닙니다. 여왕의 손에서 핸드백은 여러 행사나 모임에서 사용되는 일종의 사회적 지표로 변신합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여왕은 수행원들에게 자신의 의도를 알립니다. 예를 들어 여왕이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도중에 핸드백을 다른 손으로 옮겨든다면 이것은 여왕이 대화를 끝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몸짓은 너무 미묘해서 만일 여러분이 여왕과 대화 중이라면 전혀 눈치조차 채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누군가 여러분에게 다가와 정중하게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캔터베리 대주교가 얘기하고 싶어 하십니다. 또한 만약 여왕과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여왕이 핸드백을 바닥에 내려놓는다고 한다면 음, 그건 여러분에게 불길한 징조가 될 것입니다. 이 행동은 여왕이 여러분의 수다를 즐기고 있지 않으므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왕이 지갑을 식탁에 올려놓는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오 분 안에 행사를 마무리하기를 원한다고 미묘하게 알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왕과 대화를 할 때 여러분에게 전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일은 여왕이 가끔 하는 행동인 반지를 비트는 행동입니다. 이 동작은 여왕이 즉각적인 구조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왕의 별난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다른 몇 가지, 심지어 더 특이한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여왕은 여행할 때 최대 서른네 명의 수행원들을 동반하기도 하는데 보통 개인 비서와 비서의 보좌관, 그들의 비서들, 의상 담당자 두 명, 미용사 한 명, 시녀 두 명, 발레 한 명, 언론 담당자, 경찰 경호원 여덟 명, 외무부 장관, 그 사람들의 보좌관들이 포함됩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공식적으로 역사상 가장 많이 여행을 한 국가 원수 중 한 명입니다. 확실히 시차를 피하는 방법에 대한 팁이 있을 거예요. 소문에 의하면 여왕의 시차 극복의 비결은 보리설탕이랍니다.
보리 설탕은 끓여서 사탕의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대부분의 여행자들이 긴 비행 후에 겪는 졸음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여왕을 보세요. 보리 설탕이 효과적인 시차 치료제인 것 같아요. 여왕이 편안히 여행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또 한 가지 증거는 자신의 모노그램이 새겨진 주전자에 담긴 얼그레이 차만 마신다는 사실입니다. 여왕은 어디를 가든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닙니다. 게다가 소나무 향의 비누, 해러지 소세지, 개인 온수병, 그리고 가족 사진 액자 없이는 결코 해외여행을 가지 않습니다. 또한 왕족 중에서 유일하게 예정된 비행편을 이용한 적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왕은 전용 제트기로만 비행합니다. 나머지 왕족들은 일반 항공기에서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는데 아마도 이코노미 클래스에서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사 년 해리 왕자가 멤피스에서 댈러스로 이코노미 클래스를 이용했고 윌리엄 왕자도 한 번은 글래스고로 향하는 라이언에어 비행기에서 모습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다시 여왕의 이야기로 돌아가죠. 여왕은 왕립 해군 의사 없이는 어디도 여행하지 않는데 그의 임무는 여행 지역의 병원들을 사전에 조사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왕이 방문하는 나라들이 믿을 만한 혈액 공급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왕과 찰스 황태자는 가는 곳마다 자신의 혈액을 가지고 다닙니다. 게다가 그들의 개인 의사는 휴대용 제세동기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응급약품을 가지고 항상 근처에 대기합니다. 정말 놀랍죠? 여왕은 버킹엄 궁전의 열린 창문에 눈살을 찌푸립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건물 외부를 장식하는 창문만 해당됩니다. 문제는 그 창문들을 열면 궁전의 전망을 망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당되는 방향의 창문은 특정 시간에만 열 수 있습니다. 여왕의 방대한 의상은 오래전부터 전설적인 소재였습니다. 여왕은 화려하고 밝은 색상과 고전적인 스타일을 선호할 뿐만 아니라 같은 옷 혹은 같은 색상의 옷을 연속으로 입고 대중 앞에 나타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왕이 언제 어디서 그 옷을 입었는지에 관한 특별한 기록이 남겨집니다. 그건 그렇고 혼동을 피하기 위해 여왕의 의상들은 모두 고유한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어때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여권이 필요하지도 않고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모든 영국 여권은 여왕의 이름과 권한으로 발급되기 때문에 말이 됩니다. 출국하거나 귀국 시 신분 확인을 할 때 여왕은 이름, 주소, 나이, 성별, 국적, 출생지 등을 이민 당국에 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왕은 아마도 보안 엑스레이 기계를 통과하기 위해 벨트나 신발을 벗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역설적인 것은 여왕이 산딸기를 좋아하지만 공공장소에서는 먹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미스테리에 대한 설명은 간단합니다. 작은 산딸기 씨앗이 종종 이 사이에 끼기 때문인데 이것은 여왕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블랙베리도 공식적인 접대에서 제공되지 않습니다. 토마토와 오이의 경우 씨는 미리 제거됩니다. 여름 음료를 마실 때 얼음을 좋아하나요? 여왕은 그렇지 않아요. 여왕은 얼음이 부딪히는 소리를 싫어해요. 하지만 사각 얼음이 아니라 공 모양의 얼음이라면 여왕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왕은 공 모양의 아이스볼 얼음이 내는 소리가 훨씬 더 듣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왕에게는 새 신발을 길들여주는 여성이 있습니다. 기억할 것은 여왕은 여러 해 동안 같은 브랜드와 스타일의 신발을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새 신발로 인한 불편함을 싫어합니다. 여왕의 핸드백에는 다른 필요한 물건들과 함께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고리입니다. 여왕은 가방을 매달아야 할 때 테이블 아래에 고리를 부착합니다. 여왕이 가방을 바닥에 놓는 것은 떠나고 싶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혼란을 예방합니다. 자, 여러분도 여왕과 비슷한 습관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하지만 잠깐, 아직 아무데도 가지 마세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이천 개 이상의 멋진 비디오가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 비디오를 선택하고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삶의 밝은 면에서 머무르세요.